청량리 골목. 야, 분위기가 어떠냐?
예. 예.
분위기가 예스럽지 않냐? 어?
예.
동네가? 아, 저 높은 건물에 짜장면.
지금 이제 여기
저게 몇 층이라고요?
육십오 층인가?
육십오 층 건물 바로 밑에 일 층짜리 상가들이 그냥
이런 데 또 맛집들 많잖아요.
낮술 먹으면 좋겠다 이거.
아,
그지? 홍콩 같아. 홍콩의 이 그 운동장.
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 자주 오시는 집이야?
예, 우리 저 단골이고.
어. 가격이 근데 너무 싸다.
예.
짜장면이 오천 원이야.
또 현금 내면은 천 원씩 할인돼.
오, 진짜?
예.
현금 결제 시 그릇당 천 원. 말도 안 돼. 난 처음 보네. 원래 짜장면이 딴 데 가면 얼마야? 한 칠, 팔천 원 하지 않아, 요즘에? 찍먹, 부먹.
위생상 안 좋으니까 부어야지.
오천오백 원짜리 탕수육. 고추장 이렇게 많이 넣어?
아니, 나는 이렇게 먹지.
음.
먹어야 얼큰하게 먹지.
옛날 짜장 같은 느낌이네. 짬뽕. 아, 준호 씨 왔다고 또 이거 잡채밥을 그냥 또 하나 주시네. 아, 같이 다녀야 되겠네. 네? 달라, 연예인은. 건물은 야, 얼마나 됐을까, 건물이. 저런 건물들은 한 사오십 년은 된 것 같아, 이미. 야. 안녕하세요, 시골피디입니다. 오늘도 걱정하지마 준호 씨 촬영 가는 중이고요. 아, 아침
오백 미터 앞 서울의료원 망우사거리 방면 오른쪽에 도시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준호 씨 촬영 가고요. 아, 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 오늘은 시야가 딱 터지고 하늘도 가을 하늘 같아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노래교실입니다. 노래교실.
노래교실.
네, 저기 안중?
아, 혼자 두고 또 도망가시네? 어떻게 해요?
가서 돈 많이 벌어와라.
<laughs> 돈 많이 벌어와?
돈이 최고야.
이 늦어.
누님들한테.
빨빨 와야지. 와서 세팅하고 마.
여보세요. 돈 얘기는 하지 마세요.
씨, 씨, 야, 야. 근데 노래교실은 행사비를 받는 게 아니라면서 또.
아니죠. 거기는 능력껏 거기 아줌마들, 누님들, 어머님들을 즐겁게 해야 팁이 나옵니다.
어, 어, 어. 알았지? 뭐 지금 기름값이라도 나와야 될 텐데 오늘.
그러니까는 이제, 예, 그러니까는 최선을 다해서 즐겁게 재밌게 해야 기름값이라도 버는 겁니다.
아유, 큰일 났네. 예. 아, 그러면 주로 가는 게 어떤 거예요?
네.
노래교실, 그 다음에 무슨 행사, 그 다음에 뭐 돌잔치.
네. 네. 네.
아, 돌잔치보다 회갑, 회갑.
해, 그러니까 육순, 칠순, 팔순, 구순.
아, 그런 것도 가세요?
예, 그리고 이제 유튜브.
아.
유튜브도 이제 막 그 이 팔로워가 굉장히 많은 유튜브들이 많아요.
자, 그럼 내가 우리 아버지가 지금 칠순이다.
네.
그럼 준호 씨 부르면 와요?
그럼요.
아, 그럼 주, 전화번, 전화번호 남겨드려야 되겠네.
아, 그렇죠.
아, 금액은 어떻게 실례지만.
아, 일단은, 일단은 기본이 오십부터 들어갑니다.
<laughs> 네.
아, 오십만 원.
예, 싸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디, 그게 어디야? 부산이면 어떡해?
아, 그래, 그래서 일단은 기본이 오십이라고 했고, 이제 여, 저는 서울인데 부산에서 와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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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아, 아, 기름값은 더 해야 되니까?
그러면 플러스 알파 삼십만 원이 더 들어가는 거죠. 아, 그럼요.
아, 그러면 보통 몇 시간 정도 고- 그 행사 진행을 해주?
두 시간이죠, 두 시간.
아, 기본 두 시간.
예.
그럼 노래도 하시고, 성대묘사도 하시고, 즐겁게 해주는 거죠?
예. 예, 즐겁게. 네.
아, 아, 엠씨 비용, 음향 별도, 음향 별도, 조명 별도,
기본이 오십이고, 이제 음향, 그럼요. 예, 음향, 그럼요. 아니, 이제 다 그게 갖고 오니까. 그게 이제 엘프, 엘프라는 거하고 스피커에서도 막 갖고 들어오니까.
예, 예, 예.
그,
아, 근데 기, 그것까진 기본이 있어야 되니까 그건 또 얼마야, 그러면?
그건 또, 그것도 기본이 삼십. 예.
삼십. 그러면 한 백만 원 정도 잡으면 되겠네, 기본으로는.
그거는 어디를 가나 그렇게 줘요.
아, 아,
예. 근데 뭐 비싸니 싸니 그러면요, 초장부터 기분이 좀 그렇죠.
음, 야, 즐거우라고 하는 거니까.
어차피 잔치는 즐겁게 돈, 예, 돈 쓰려고 하는 거잖아요.
어, 즐겁게 해주는 거고, 또 재밌게 해줘야 되는 거고.
예. 그럼요.
아.
걱정하지마.
저희 걱정하지마 준호 씨 많이 좀 불러주시고요.
예.
예.
아니, 거, 말 그대로 걱정하지마. 걱정하지마. 하죠.
불러만 주시면 우리 준호 씨 해외 공연도 한번 갔다 오셔야죠.
그럼요. 예. 아, 당연. 한인타운에서 좀 불러줄 만한데 안 불러주네.
아, 그러니까, 어, 우리 지금 미국에 계시는 우리 교민 여러분, 저 준호 씨 한번 미국에 초청 한번 해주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좀 저도 따라가겠습니다.
정말 잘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믿고 보장하겠습니다. 우리 준호 씨 너무 재밌습니다.
그럼요. 아하.
어, 아마 한 두 시간 공연 들으시면 아마 한 세 살 정도는 어려지실 거예요.
자, 서비스로.
네.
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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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국에서 나를 안 부른단 말이야. 아, 나 섭섭해. 아, 여기까지.
<laughs> 네. 위에 산성이 있다, 저.
걱정하지마. 아무 걱정하지마. 모든 것이 다 잘 될 거야.
아, 이쪽에 곡은 어떻게 받아요?
생판 모르는 사람들은 힘들 것이고, 우리처럼 베테랑들은 아, 좀 좋은 거 숨겨놓은 거 좀 달라.
네. 네. 아, 노래를?
때를 좀, 예, 때를 좀 쓰고.
어, 그럼 돈 줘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죠. 그래서 인맥이 중요한 거야, 인맥이.
어.
그래서 진짜 이거 귀, 귀중한 건데 이거 숨겨놓은 거다.
네.
이건 대박 나는데 숨겨놨다.
네. 어.
근데 내가 들었다.
음.
근데 이거 내가 부르면 진짜 대박 날 것 같다.
음.
그러면 돈을 좀 살해를 하고.
아.
근데 아, 이거 좀 뭐 그거까지는 아니고 좀, 아, 준호도 좀 먹고 살게 좀 형 좀 도와줘봐요 좀. 막 땡깡은 피해야지.
아, 그럼 곡을 딱 줘요? <laughs> 아, 그래요?
그리고 그게 한두 번으로는 안 돼요. 네, 거기를 거의 살다시피 가서
삼백 미터 앞에
어.
그리고 막 술도 사주고 담배도 사주고 밥, 밥도 사주고 그러면은 에이씨 네가 하는 게 괘씸해서 준다.
어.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어. 그래서 곡을 하나 줘요?
그럼요.
그래서 그 곡이 떴다.
그럼 난리 나는 거죠.
누가?
솔직히 이거, 이거는 실화입니다.
네.
내 나이가 어때서가 어디서부터 어떻게 도, 돌아다니는지 모르시죠?
아, 내 나이가 어때서?
예.
진짜 뜬 노래잖아요, 그거.
그게, 그게 김흥국 씨한테도 갔다가 또 저기 현진우한테도 갔다가 또 저기 하여튼 이게 가수가 돌고 돌고 왜 안 부른다고?
아. 어. 돌아다녔구나, 그냥. 안 가, 안 부른다고?
내가 뭐 이런 데를 왜 못 알아 부르냐고. 이게 뭐, 뭐 내가 뭐 내 나이가 이래.
아. 아, 그렇게 된 거예요?
예, 그래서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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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오승근 씨, 저 선배한테 간 거예요.
아.
그러더니 그 노래가 대박이라고 난리가 나니까는 내가 받을 걸. 저, 나 그거 실화입니다, 실화.
진짜 대박이네, 그런 거는.
그럼요, 그럼요.
걸리면. 야, 그럼 오늘 그런 곡을 받으러 지금 역삼동으로
그, 그래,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몸소 가지 않습니까?
가고 있습니다.
뭐 내가 무슨 돈 주고서 이거 뭐 가는 것도 아니고 공짜로 준다는데 내가 지금 그래서 가는 거 아닙니까?
아, 아, 나도 이거 시골 피디로 좀 뜨면은 진짜 <laughs> 하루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막 몇백만 뷰 찍히고 이래야 되는데. 참.
인생, 인생 바뀌는 거죠.
그쵸.
네, 바뀌는 거예요.
저 사노라면 그만두고 유튜버로?
네, 그럼 당연하죠.
아, 아.
룰루랄라 룰루랄라 끝나는 거예요. 맨날 이제 말 그대로 시골만 찾아, 대한민국 시골만 찾아다니면서.
그 전 세계의 시골을 다 찾아가는 거야, 이제.
그렇죠. 그러면서 어, how did you?
이야.
어, yeah, 어, 뭐, 어, 컨트리 거꾸로 하면서 아, 여기도 뭐 인삼 같은 거 있습니까?
<laughs> 예. 아.
그랬더니 아, 우리는 인삼은 없는데 무슨 뭐 버섯이 있다.
아.
그러면 뭐, 예, 뭐 어디 저기 그 뭐야 그 뭐 말레이시아 같은 데서 예, 산골 살, 산골짝 딱 가가지고 예, 그런 데 가서 아니 일단은 그런 데를 좀 파고 난 다음에 후원이 많이 들어오면 이제 유럽으로 가죠.
아, 그래 좋네. 이야. <laughs> 말레이시아. 말레이시아. 유럽, 유럽 쪽으로 해줘요. 아. 그때 이제 유럽, 유럽으로 가고.
예, 뭐 이제 헝가리라든가 막 이런 쪽으로 가서 이 귀족답게 좀 촬영하는 거고 아직은 그러니까 너무 우리 감독님도 갑자기 유럽 가죠 이러지 말고 아니야 그거는 희망은 내 마음속에 있는 거야 늘.
아이, 근데, 아유, 이제 희망을 갖고 또. <laughs> 예.
그리고 시골 다니면서 어 도와주세요. 나 나는 훌륭하게 될 거야. 이러면 사람들이 다 도와주는 거야.
네. 아, 그렇구나.
예, 무슨 유럽 어쩌 그러면 야 이 똥밥 다, 다 끊어버려 막 있는 것도 막 다 끊어버리고 그러는 거예요.
아. 아, 아. 아.
무조건 나오면 여러분 여러분 시골 피디 이거 대박 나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 아유.
준호를 봐서라도 예, 그럼요, 그럼, 그럼요.
우리 걱정하지마 준호 씨도 대박 나야 됩니다. 떠야 됩니다, 진짜. 뜨면 우리 진짜.
내 매니저 쓸 겁니다.
<laughs>
한 달에 한 달에 한 오백만 원씩 매니저 쓸 겁니다.
아, 아유, 아유, 얘기만 들어도 참.
뭐라고요? 뭐라고요? 매니저 같은 소리 한 유튜브로 난리가 났는데 오백 갖고 돼. 그럼요. 그, 그, 그 말이 맞습니다. 예.
걱정하지마.
아, 오늘 또 이렇게 해서 웃네요.
네.
아, 여러분도 희망을 가지시고 예, 하시는 일 대박 나시기를 바랍니다.
아, 이럴 때 웃지 언제 웃습니까? 그럼요.
아유, 다들 대박 나고.
그럼요.
예.
우리 팔로우 여러분들 화이팅!
네.
걱정하지 마.
예. 어, 머리가 너무 지저분하다고 지금. 어.
지저분해도 너무 지저분해. 손 좀 봐야 돼.
그래요?
손 좀 봐야 돼.
염색도 하실까?
너? 아니에요. 자르 일단 오늘은 짜 시간 없으니까 그냥
자르기만 하시고.
시간 없어. 염색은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아유, 또 이거 졸지에 그냥 또 머리를 자르게 생겼네. 뒤통수가 막 울퉁불퉁해요?
네.
머리가 길구나 내가.
그러니까 좀, 좀 다듬어서 좀 이렇게 좀 하고 다닐 수 있으면 좀.